반갑습니다. 오늘을 정확히 알고 내일을 준비하는 채널 시니어의 오늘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기초연금이 바뀐다는 말이 난무하는 가운데 손해보는 사람이 수십만 명 늘고 있습니다. 같은 나이 비슷한 생활인데 누군가는 매달 삼십사만 원을 받고 누군가는 단 한 푼도 받지 못합니다. 차이를 만든 건 거창한 게 아닙니다. 차를 판 시점이 한 달 차이, 소득이 몇만 원 차이. 그게 전부였습니다. 그런데 그 차이 때문에 한 분은 일 년에 사백만 원을 받았고 한 분은 한 푼도 받지 못했습니다. 나는 당연히 될 줄 알았어요. 설마 내가 빠질 줄은 몰랐어요. 이유는 거의 같습니다. 통장에 돈이 조금 있었습니다. 차를 한 달 늦게 팔았습니다. 배우자가 뭘 받는지 몰랐습니다. 더 무서운 건 탈락한 분들이 왜 떨어졌는지도 모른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위험합니다. 괜찮을 거라고 믿은 채 아무 준비 없이 지나가기 쉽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놓치는 함정부터 지금 당장 확인해야 할 기준, 탈락하지 않으려면 무엇을 먼저 해야 하는지까지 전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단 하나라도 놓치시면 사백만 원의 손해가 발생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혹시 기초연금에 대해 잘 아시는 분은 댓글로 일 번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은 이 번으로 댓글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을 다음 영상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실제로 벌어진 일부터 보십시오. 첫 번째, 차량 하나로 탈락한 사례. 서울에 사는 김영수 씨, 육십오 세, 혼자 사십니다. 경비 일을 하며 월급도 많지 않습니다. 통장에 큰 돈도 없고 집도 고가 주택이 아닙니다. 그런데 기초연금에서 탈락했습니다. 이유는 차량 한 대였습니다. 이 정도 차가 뭐가 문제겠어라고 생각했지만 기초연금 계산에서는 차량이 그대로 재산으로 들어갔고 그 순간 기준을 넘었습니다. 김영수 씨는 끝까지 왜 탈락했는지 몰랐습니다. 두 번째, 신청 시점 하나로 사백만 원 날린 사례. 부산에 사는 최정숙 씨, 육십육 세, 생일이 칠월인데 팔월에 기초연금을 신청했습니다. 생일도 지났고 한 달도 안 됐는데 괜찮겠지. 하지만 기초연금은 신청한 달의 다음 달부터 지급됩니다. 칠월, 팔월을 받지 못하고 구월부터 받았습니다. 두 달 육십팔만 원이 사라졌습니다. 몇 달 미루면 일 년치 사백만 원이 사라집니다. 이 두 사례, 특별한 경우가 아닙니다. 차 있는 분, 통장에 돈 있는 분, 신청 미룬 분이라면 누구에게나 벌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기초연금은 도대체 어떤 기준으로 갈리는 걸까요? 지금부터 기초연금을 가르는 가장 중요한 숫자부터 정확히 짚어드리겠습니다. 그래야 계산에서 실수가 없을 것입니다. 기초연금은 형편이 어려워 보인다고 주어지는 돈이 아닙니다. 정해진 숫자 안에 들어오느냐로 결정됩니다. 첫 번째 숫자, 나이와 신청 시점입니다. 만 육십오 세입니다. 하루라도 이전이면 해당되지 않습니다. 만 육십오 세가 되는 날부터 자격이 생깁니다. 그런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손해를 봅니다. 생일이 칠월인데 팔월에 신청하면 칠월은 받지 못합니다. 기초연금은 신청한 달의 다음 달부터 지급됩니다. 소급은 되지 않습니다. 생일이 속한 달 일 개월 전부터 신청 가능합니다. 생일이 칠월이면 유월에 신청하십시오. 이 개월 늦으면 육십팔만 원이 사라집니다. 육 개월 늦으면 이백만 원이 사라집니다. 이 돈은 돌려받을 수 없습니다. 두 번째 숫자, 소득인정액입니다. 단독 가구 월 이백십삼만 원, 부부 가구 월 삼백사십만 팔천 원입니다. 이 기준을 넘으면 여기서 제외됩니다. 소득 재산액 계산 구조. 소득인정액은 소득평가액 플러스 재산의 소득환산액, 근로소득 공제는 월 백팔만 원, 금융재산 공제는 이천만 원, 재산 환산율은 연 사 퍼센트입니다. 소득인정액은 본인의 소득과 재산을 합쳐서 계산한 금액입니다. 월급만 보는 게 아닙니다. 모든 금액을 그대로 계산하지는 않습니다. 근로소득, 금융재산, 주거재산 각각 정해진 공제가 있습니다. 공제를 빼고 남은 금액의 환산율을 적용해 재산을 소득처럼 계산합니다. 그래서 생활이 빠듯해 보여도 계산 결과가 기준을 넘는 경우가 생깁니다. 주거재산 공제 기준. 주거재산도 전부 계산에 넣지는 않습니다. 거주 지역에 따라 공제가 다르게 적용됩니다. 대도시는 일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공제됩니다. 중소도시는 팔천오백만 원까지 공제됩니다. 농어촌 지역은 칠천이백오십만 원까지 공제됩니다. 이 공제를 빼고 남은 금액만 소득으로 환산됩니다. 차량 기준. 하나 더 중요한 재산이 있습니다. 차량입니다. 차량 가액 사천만 원 미만이면 일반 재산으로 월 사 퍼센트 환산됩니다. 사천만 원 이상이면 고급차로 분류되어 가액 전체가 매달 소득으로 잡힙니다. 여러 대를 보유하면 각각 모두 재산으로 포함됩니다. 말로만 들으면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사례로 보겠습니다. 사례 일. 전주 사는 박순자 씨. 혼자 사시고 일은 하지 않으십니다.
통장에는 천팔백만 원이 있고 빌라 한 채가 있습니다. 국민연금은 월 삼십만 원을 받고 계십니다. 이 경우 금융재산은 공제 범위 안에 들어가고 재산을 소득으로 환산해도 기준선 아래에 머뭅니다. 그래서 박순자 씨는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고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매달 삼십삼만 사천팔백십 원을 전액 받게 됩니다. 사례 이. 서울 사는 김영수 씨. 서울에 사는 김영수 씨, 육십오 세, 혼자 사십니다. 아파트 경비 일을 하고 계십니다. 월 백이십만 원 정도 벌고 통장에는 이천이백만 원이 있습니다. 사는 집은 공시지가 일억 오천만 원입니다. 여기까지 보면 소득과 재산 모두 기초연금 기준 안에 들어옵니다. 문제는 차량입니다. 김영수 씨는 시가 팔백만 원짜리 차량 한 대를 보유하고 계십니다. 이 차량은 고급차가 아니므로 일반 재산으로 계산됩니다. 차량 때문에 추가로 잡히는 소득은 월 이십만 원대 수준입니다. 그래도 전체 소득 인정액은 기준선 아래입니다. 김영수 씨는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이 차량이 사천만 원이 넘는 고급 차량이었다면 고급 차량은 차량 가액 전체가 매달 백 퍼센트 소득으로 계산됩니다. 오천만 원짜리 차량 한 대면 그것만으로도 월 사백만 원이 넘는 소득으로 잡힙니다. 이 순간 다른 조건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차량 하나 때문에 기초연금은 바로 탈락입니다. 차량 하나가 전체 결과를 뒤집을 수 있는 변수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있습니다. 공무원연금, 사학연금, 군인연금, 별정우체국연금 같은 직역연금을 받는 경우에는 이 계산과 상관없이 기초연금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여기까지가 기초연금을 가르는 핵심 숫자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 기준을 착각하고 계십니다. 국민연금 받으면 못 받는다. 집 있으면 탈락한다. 자식 소득 많으면 안 된다. 이런 착각 때문에 받을 수 있는데 포기하거나 신청했다가 탈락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이 착각들을 지금부터 보겠습니다. 가장 많이 퍼져 있는 오해부터 보겠습니다. 첫 번째 착각, 국민연금 받으면 기초연금은 못 받는다. 아닙니다. 국민연금을 받아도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국민연금을 월 사십팔만 사천칠백칠십 원 이하로 받는 경우에는 기초연금을 전액 받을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이 이 금액을 넘는다고 해서 기초연금이 바로 사라지는 것도 아닙니다. 일부 감액될 수는 있지만 감액과 탈락은 다릅니다. 다만 예외가 있습니다. 공무원연금, 사학연금, 군인연금, 별정우체국연금 같은 직역연금을 받는 경우에는 기초연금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연금 받으면 못 받는다는 말은 국민연금과 직역연금을 구분하지 못해서 생긴 착각입니다. 두 번째 착각, 자식 소득이 많으면 기초연금을 못 받는다. 아닙니다. 기초연금은 자녀의 소득을 보지 않습니다. 본인과 배우자의 소득과 재산만 봅니다. 아들이 대기업에 다니든 딸이 전문직이든 기초연금 심사와는 관계가 없습니다. 이 착각 때문에 우리 자식이 잘 벌어서 나는 안 될 거야 라고 생각하고 아예 신청조차 하지 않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식 소득은 기초연금 기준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세 번째 착각, 집 한 채 있으면 무조건 탈락한다. 그렇지 않습니다. 집이 있느냐 없느냐가 기준이 아닙니다. 소득인정액이 기준선을 넘느냐가 기준입니다. 앞에서 본 박순자 씨처럼 집이 있어도 지역별 공제를 빼고 계산하면 기준 안에 들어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로 집이 없어도 통장에 금융재산이 많으면 탈락할 수 있습니다. 집이 있으니 안 된다. 집이 없으니 된다. 이렇게 단순하게 판단하면 실제 결과와 어긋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착각, 부부면 각각 삼십삼만 원씩 받는다. 아닙니다. 기준연금액 삼십삼만 사천팔백십 원은 단독 가구 기준입니다. 부부가 함께 수급하는 경우에는 각각 이십 퍼센트씩 감액됩니다. 그래서 한 분당 이십육만 칠천팔백사십 원을 받게 됩니다. 이걸 모르고 미리 금액을 계산했다가 실제 지급액을 보고 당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네 가지 착각은 주변에서 들은 말, 인터넷에서 본 글, 지인의 경험이 섞이면서 사실처럼 굳어져 버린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는 받을 수 있는데도 스스로 선을 긋고 포기하는 분들이 생깁니다. 하지만 착각보다 더 위험한 게 있습니다. 신청했는데도 탈락하거나 나중에 돈을 토해내게 되는 실수들입니다. 지금부터 그 실수들을 보겠습니다. 이제부터는 기초연금을 신청했는데도 탈락하거나 나중에 돈을 토해내게 되는 실제 실수 사례들을 보겠습니다. 이 실수들은 기준을 몰라서가 아니라 신청서를 잘못 적었거나 재산을 빠뜨렸거나 소득을 신고하지 않아서 생긴 일들입니다. 첫 번째 실수, 금융재산을 임의로 줄여서 적은 경우. 인천에 사는 육십칠 세 이수님 씨는 통장에 이천오백만 원이 있습니다. 신청서에는 이천만 원이라고 적으셨습니다. 금융재산 공제가 이천만 원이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천만 원까진 상관없다고 생각하신 겁니다. 하지만 이건 큰 착각입니다. 공제는 본인이 하는 게 아니라 행정기관이 자동으로 계산합니다. 신청할 때 금융정보 제공 동의를 하면 통장 잔고는 전부 조회됩니다.
이천오백만 원이 있는데 이천만 원이라고 적으면 이건 허위 신고가 됩니다. 신청이 반려되거나 심하면 부정수급으로 처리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실수, 전세보증금을 재산에서 뺀 경우. 대전에 사는 육십팔 세 정태수 씨는 전세로 살고 계십니다. 전세보증금은 오천만 원입니다. 내 집이 아니니까 재산이 아니다라고 생각하셨습니다. 그래서 신청서에 전세보증금을 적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전세보증금은 명확하게 재산입니다. 금융재산으로 계산됩니다. 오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공제를 빼면 삼천만 원이 남습니다. 여기에 소득 환산율이 적용되면 월 소득으로 잡힙니다. 이분은 나중에 조사 과정에서 적발됐고 받았던 기초연금을 전액 환수당했습니다. 가산금까지 붙었습니다. 세 번째 실수, 월세 소득을 적지 않은 경우. 광주에 사는 육십구 세 최만수 씨는 작은 빌라 한 채가 있습니다. 월세는 월 오십만 원입니다. 세금 신고도 안 했으니까 소득이 아니다라고 생각하셨습니다. 그래서 신청서에 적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월세는 세금 신고 여부와 상관없이 임대소득입니다. 월 오십만 원이면 연 육백만 원입니다. 이 금액은 소득평가액에 그대로 들어갑니다. 이분은 기초연금을 받기 시작했지만 일 년 뒤 정기조사에서 적발됐습니다. 그동안 받은 금액을 전부 돌려냈습니다. 이 세 가지 실수는 전부 몰라서 생긴 일입니다. 그리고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한 번 걸리면 단순 탈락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환수, 가산금, 부정수급. 문제가 커집니다. 그렇다면 이런 실수를 피하려면 언제 무엇을 신고해야 할까요? 더 중요한 건 이미 받고 있는 분들도 안전하지 않다는 점입니다. 이번에는 신청할 때는 문제가 없었는데 상황이 바뀐 뒤에 신고하지 않아서 손해가 터진 실제 사례들입니다. 이 실수들의 공통점은 하나입니다. 기준을 몰라서가 아니라 타이밍을 놓쳤다는 점입니다. 첫 번째 실수, 배우자가 사망했는데 신고하지 않은 경우. 대구에 사는 칠십 세 장미자 씨는 기초연금을 부부가구로 받고 계셨습니다. 그러다 배우자가 사망하셨습니다. 이분은 어차피 연금은 계속 나오겠지라고 생각하셨습니다. 신고해야 한다는 사실을 몰랐습니다. 육 개월이 지난 뒤에야 주민센터에 가서 단독가구 전환 신고를 하셨습니다. 결과는 그 다음 달부터만 단독가구 금액으로 변경됐습니다. 지난 육 개월은 소급되지 않았습니다. 부부가구는 한 분당 월 이십육만 칠천팔백사십 원입니다.
단독 가구는 월 삼십삼만 사천팔백십 원입니다. 차이는 월 육만 육천구백칠십 원. 육 개월이면 사십만 원이 넘습니다. 이 돈은 돌려받을 수 없습니다. 배우자 사망 시에는 십사 일 이내 신고가 원칙입니다. 신고하지 않으면 그 기간만큼 손해가 그대로 남습니다. 두 번째 실수, 통장 잔고 백만 원 차이로 탈락한 경우. 수원에 사는 육십육 세 박기철 씨. 소득인정액을 계산해보니 월 이백십만 원이 나왔습니다. 단독 가구 기준은 이백십삼만 원입니다. 여유가 있다고 생각하셨습니다. 그런데 신청 직전에 정기예금이 만기됐습니다. 이자 백오십만 원이 통장에 들어왔습니다. 통장 잔고가 이천백만 원이 됐습니다. 이천만 원을 넘었습니다. 초과된 백만 원의 소득 환산율이 적용됩니다. 월 사만 원이 추가됩니다. 소득인정액은 이백십만 원에서 이백십사만 원으로 올라갔습니다. 기준 이백십삼만 원을 넘었습니다. 결과는 탈락입니다. 차이는 단 백만 원이었습니다. 예금 만기 시점만 달랐어도 피할 수 있었던 상황입니다. 기준을 넘긴 건 백만 원이지만 잃은 건 일 년치입니다. 세 번째 실수, 배우자가 직역연금을 받는데 신청한 경우. 울산에 사는 육십오 세 김영자 씨는 남편이 공무원 연금을 받고 계십니다. 부인은 평생 일을 안 하셨습니다. 연금이 없습니다. 김영자 씨가 육십오 세가 되었습니다. 나는 연금이 없으니까 받을 수 있겠지라고 생각하셨습니다. 기초연금을 신청하셨습니다. 결과는 탈락이었습니다. 직역연금은 다릅니다. 공무원연금, 사학연금, 군인연금, 별정우체국연금. 이 연금을 본인이 받지 않아도 배우자가 받으면 기초연금을 받을 수 없습니다. 이건 법으로 정해진 기준입니다. 예외가 없습니다. 네 번째 실수, 차량 처분 시점을 조절하지 못한 경우. 창원에 사는 육십칠 세 이철수 씨는 차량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신청 직전에 차를 팔 계획이었습니다. 그런데 십이월에 팔려던 차를 일월에 팔게 되었습니다. 딱 한 달 차이였습니다. 기초연금 심사는 일월에 진행됐습니다. 차량은 가액 사천만 원 미만이면 일반 재산으로 계산됩니다. 월 사 퍼센트 소득 환산율이 적용됩니다. 이분의 차량은 시가 팔백만 원이었습니다. 팔백만 원에 월 사 퍼센트를 적용하면 월 이십육만 원 정도가 소득으로 잡힙니다.
이 금액이 기존 소득인정액에 더해지면서 기준을 넘었습니다. 결과는 탈락이었습니다. 한 달만 빨리 팔았어도 받을 수 있었던 상황입니다. 다섯 번째 실수, 근로소득을 조절하지 못한 경우. 안양에 사는 육십팔 세 조인숙 씨는 근로소득이 월 백이십만 원입니다. 공제 백팔만 원을 빼면 십이만 원이 소득으로 잡힙니다. 재산까지 합쳐서 계산하니 소득인정액이 이백십만 원이 나왔습니다. 단독 가구 기준 이백십삼만 원보다 낮습니다. 그런데 일을 조금 더 하셨습니다. 월 백이십오만 원을 버셨습니다. 공제를 빼면 십칠만 원이 소득으로 잡힙니다. 소득인정액은 이백십오만 원이 됐습니다. 기준을 이만 원 넘었습니다. 결과는 탈락이었습니다. 소득 차이는 오만 원이었습니다. 하지만 잃은 건 일 년치입니다. 이 다섯 가지 실수의 공통점은 분명합니다. 기초연금은 받을 수 있느냐보다 언제 무엇을 신고했느냐가 결과를 갈라놓습니다. 상황이 바뀌는 순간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손해는 자동으로 시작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당장 무엇을 확인하고 무엇을 신고해야 할까요? 이제부터는 그래서 나는 지금 뭘 해야 하느냐를 정리하겠습니다. 기초연금은 알고 있느냐보다 지금 행동했느냐가 결과를 바꿉니다. 첫 번째, 신청 단계. 이 순서대로만 하시면 됩니다. 기초연금 신청은 생각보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순서만 지키면 됩니다. 주민센터 또는 국민연금공단 지사에 방문하시면 됩니다. 온라인 신청도 가능합니다. 복지로 웹사이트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준비물. 신분증을 지참하십시오. 통장사본을 준비하십시오. 배우자가 계시면 배우자 통장사본도 필요합니다. 현장에서 금융정보 제공 동의서를 작성합니다. 이 동의서를 통해 통장 잔고와 금융재산이 전부 조회됩니다. 소득, 재산신고서를 작성합니다. 근로소득, 사업소득, 임대소득, 보유재산을 있는 그대로 적으셔야 합니다. 신청이 접수되면 접수증을 반드시 받으십시오. 심사는 보통 삼십 일 정도 걸립니다. 결과가 나오면 통지서가 옵니다. 승인이면 지급 개시일과 금액이 적혀 있고 탈락이면 탈락 사유가 나옵니다. 승인되면 신청한 달의 다음 달부터 지급됩니다. 매달 이십오 일에 통장으로 들어옵니다. 두 번째, 기초연금과 반드시 같이 확인해야 할 제도들. 기초연금은 혼자 따로 움직이는 제도가 아닙니다.
함께 봐야 할 제도들이 있습니다. 첫째, 국민연금. 기초연금과 국민연금은 서로 다른 제도입니다. 국민연금을 받아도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국민연금 수령액이 월 사십팔만 사천칠백칠십 원을 넘으면 기초연금이 일부 감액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입니다. 본인의 국민연금 수령액은 국민연금공단 전화번호 국번 없이 일삼오오에서 정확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둘째, 기초생활보장 생계급여. 기초생활수급자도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기초연금액 중 일부는 생계급여 산정에 반영됩니다. 기초연금이 오르면 생계급여가 일부 조정될 수 있습니다. 생계급여를 받고 계신 분은 기초연금 신청 전에 주민센터에 반드시 확인하십시오. 이 외에도 장기요양보험, 주택연금, 건강보험료 경감 등 함께 확인할 제도들이 있습니다. 주민센터나 국민연금공단에 문의하시면 본인에게 해당되는 제도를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반드시 기억해야 할 신고 의무. 기초연금은 신청해서 끝나는 제도가 아닙니다. 받기 시작한 순간부터 신고 의무가 생깁니다. 소득이나 재산이 변동되면 십사 일 이내에 신고해야 합니다. 배우자 사망, 이혼, 재혼도 신고 대상입니다. 해외에 육십 일 이상 체류하는 경우도 신고해야 합니다. 신고하지 않으면 지급이 정지될 수 있습니다. 나중에 적발되면 부정수급으로 처리되고 받은 금액을 전부 환수당하며 가산금까지 붙습니다. 네 번째, 이천이십육 년 변화 전망. 최근 논의 흐름을 보면 선정기준액과 기준연금액은 현재보다 상향하는 방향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특히 부부 감액 규정도 이천이십육 년부터 단계적으로 줄이는 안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아직 확정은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금 당장 적용되는 기준을 중심으로 정확히 짚어드린 겁니다. 결국 핵심은 하나입니다. 기준이 바뀌어도 모르면 똑같이 놓칩니다. 기초연금은 신청이 아니라 관리하는 제도입니다. 알고만 있으면 소용없고 움직여야 지켜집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순간 당장 무엇부터 확인해야 할까요? 이제 복잡한 설명은 끝입니다. 아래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일. 신청 시점. 만 육십오 세 생일이 언제인지 생일 일 개월 전부터 바로 신청했는지 확인하십시오. 하루 늦으면 한 달 손해입니다. 이. 소득. 근로, 사업, 임대소득이 있는지 국민연금 월 수령액이 얼마인지 확인하십시오. 월급만 보는 게 아닙니다. 삼. 통장, 집. 통장 잔고가 이천만 원을 넘는지, 집, 빌라 공시지가를 확인했는지, 전세보증금이 있는지 확인하십시오.
통장과 집은 전부 재산입니다. 사. 차량, 가장 많이 놓칩니다. 차량을 보유하고 있는지, 사천만 원 이상 차량이 있는지, 여러 대를 보유하고 있는지 확인하십시오. 차량 하나로 결과가 뒤집힙니다. 오. 배우자. 배우자가 있는지, 배우자가 직역연금을 받는지 확인하십시오. 배우자 조건은 예외가 없습니다. 육. 변동사항. 소득, 재산이 바뀐 적이 있는지, 배우자 사망, 이혼, 재혼이 있었는지 확인하십시오. 십사 일 안에 신고 안 하면 손해입니다. 이 중에서 하나라도 해당되면 그냥 넘기면 안 됩니다. 기초연금은 조건이 아니라 타이밍이 결과를 만듭니다. 오늘 기초연금 이야기를 여기까지 보셨다면 이미 중요한 건 다 아셨습니다. 문제는 기준이 아닙니다. 미루는 순간 손해가 시작된다는 점입니다. 기초연금은 조건이 맞아도 신청이 늦으면 그 달은 그냥 사라집니다. 누가 대신 챙겨주지도 않고 나중에 소급해주지도 않습니다. 나중에 한 번 더 알아보고 다음 달에 정리해서 이렇게 생각하는 사이에 한 달, 두 달, 세 달이 그냥 지나갑니다. 그리고 그 돈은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이라면 이제 더 이상 몰라서 손해보는 단계는 지났습니다. 지금 필요한 건 정보가 아니라 결정입니다. 기초연금은 조건이 아니라 타이밍이 결과를 만듭니다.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지금까지 시니어의 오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